네, 구월 이십육일 멤버십 번개 라이브 파트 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플 XRP 시세 바라보고 있으면 참 답답하다. 언제 가냐? 저희 댓글 보니까 그런 말씀들 남겨주시는 거 봤는데 답답하죠. 답답한 흐름이지만 그래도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이 지금 딱 영 점 오 달러 부분인데 여기 지지 지금 잘 받아주려고 노력하는 모습 정도는 확인이 되고 있다는 건 그나마 다행인데, 시장 전반이 지금 약간 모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비트코인 자체도 지금 흐물거리고 있는 어떤 흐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갑자기 어떤 긍정적인 재료가 빵 하고 등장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XRP 역시 어쩔 수 없다, 뭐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뭐 이 생태계 확장이나 fundamentality 대해서는 어마어마하게 막 긍정적인 얘기들, 호재성 소식들 막 쏟아지고 있는데 이게 지금 시세에 반영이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참 답답함을 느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제 중장기 대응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가치 투자의 관점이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단기 시세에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어 지금 리플이라는 기업이 확장하고 있는 어떤 fundamentality 얼마나 더 강화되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조금 초점을 맞추면 그나마 좀 멘탈 케어가 어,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 영 점 오 달러만 잘 지지받아주면 영 점 오삼 달러, 그리고 나서 이제 영 점 오육 달러 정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 어, 지지 테스트가 만약에 실패할 경우에는 영 점 사육 달러, 이후에 최악의 경우에는 영 점 사일 달러. 그런데 이런 상황이 펼쳐지려면 아마 비트코인도 한 이만 삼천 달러까지 후퇴했을 때 이런 게 좀 벌어지는 게 아닐까, 뭐 일단 그런 생각이 드는데 한번 전반적으로 좀 살펴봐야겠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관 자금이 유입이 급증한 상황, 이 코인쉐어스 XRP 이티피 기관 자금 유입 상황을 보니까 지난주에 일곱 배 증가를 해서 칠십만 달러가 유입됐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칠십만 달러라는 액수만 놓고 보면 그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우와 막 이럴 정도의 액수는 아닌데, 어쨌든 그래도 어, 한 주 대비 일곱 배나 급등을 했다라는 거, 그건 역시 기관들이 그래도 관심을 왜 가질까? 왜 기관들이 지금 XRP 관심을 갖고 있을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로 하여금 생각을 갖게 만드는 거죠. 특히 최근 들어서 어, 전폭적으로 리플 XRP 어떤 생태계 확장이 이루어지고 있고, 생태계 확장이 이루어진다라는 거, 다시 말해서 XRP 기반의 어떤 국경 간 송금을 한다든가 하는 그런 XRP 기반의 디파이 혁신을 구축을 할 때는 엑스알피를 유동성 확보를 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런 것과 좀 연계시켜서 기관들이 바라보고 있는 엑스알피에 대한 지금 현재 관점의 방향성, 이런 것 정도는 우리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일단 일일 거래량도 보니까 엄청 많이 늘었어요. XRP 레저에서 지금 하루에도 백만 건 이상의 거래 처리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총 이십육억 건 이상 거래 처리가 이루어졌고, 이게 이더리움보다 더 많은 숫자래요. 그래서 제가 이더리움의 거래 총량까지는 이 체크해보지 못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효율적인 블록체인이다.
블록체인으로서 갖는 효율성, 그러니까 빠르고 저렴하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 블록체인 플랫폼이 XRP 레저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이거 엑스, 리플엑스 그로스 부사장이 한 멘트인데, 지금 실제로 거래 처리량을 보면 삼월 십구일이 올해 최고 처리 건수였는데 그때가 삼백이십오만 건을 기록을 했고, 요때가 이제 소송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면서 빵 하고 XRP 랠리 한번 했던 때죠. 그리고 나서 팔월에 들어서 이 칠월 십삼일 약식재판 부분 승소 이후에 급등 이후 팔월부터 대규모 조정을 겪는 와중에도 일일 거래량이 지금 거래 건수가 백만 건대를 지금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건 상당히 의미 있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고, 특히 비트코인이 지금 average가 사십만 건인데 따지고 보면 엑스알피가 지금 백오십 배 더 데일리 거래량이 거래 건수가 백오십 퍼센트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어, 어떤 유틸리티 프로젝트로서 XRP, 리플 레저가 갖는 강점을 보여주는 것. 다시 말해서 어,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서 비트코인 넘버원 대장, 이건 된 거고, 유틸리티와 관련해서는 리플, 지금까지 이제 이더리움이 넘버원인데 유틸리티 성격과 관련해서 근데 리플 역시 만만치 않다. 요런 거 봐라. 지금 거래 처리 건수 이런 거 봐라. 굉장히 지금 효율성을 이미 조금씩 입증하고 있다. 이런 걸 보여주니까 뭐 누가 뭐 리플이 꼭 이더리움을 이긴다 이런 관점이 아니고, 리플이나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 시장 알트코인 대장들이 어 상당히 유틸리티적인 혁신과 지금 현재 상황이 긍정적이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라는 부분은 어 꽤 의미 있는 포인트라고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샌더비치 얘기도 했더라고요. XRP 레저 기반의 비트코인 송금 플랫폼입니다. 이 캐나다 기반의 기업인데 비트코인 송금을 XRP 레저 기반으로 하는 거예요. 왜 XRP 레저 기반으로 하냐? 빠르고 저렴하니까. 재밌죠. 그래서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활용하면 통상 십 분에서 한 시간이 걸리는데 XRP 레저 기반으로 하니까 비트코인 송금에 삼에서 오 초면 되더라. 거기다 수수료 거의 공짜. 그러니까 비트코인 송금이 XRP 레저 위에서 아주 효율성 있게 지금 단행되고 있다는 거고, 이거는 다 약간 조금 있어 보이게 표현을 하면 상호 운용성 확장성, 그러니까 상호 운용성도 확장되고 XRP 레저의 확장성 자체, 이 두 가지가 지금 전폭적으로 개선되는 상황이라는 점을 우리가 느낄 수 있다. 뭐 이 정도로도 정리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이건 상당히 저는 의미 있다고 봐요. 이런 XRP 레저 기반의 비트코인 송금 프로젝트, XRP 레저 기반의 뭐 이더리움, 이더리움 송금 프로젝트, 이런 것들이 이제 등장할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XRP 레저가 가지고 있는 이 어떤 적어도 다른 거 몰라도 송금 혁신과 관련해서는 어, 굉장한 효율성이 담보되고 있다라는 거, 그거는 정말 큰 특징이자 무기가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월스트리트 불스가 이런 얘기를 해요. 어, 그러니까 십조 달러 넘는 엑스알, 십조, 십조 달러 넘는 돈이 엑스알피로 유입이 되면 엑스알피는 이백 달러까지 폭등하는 세상. 맞아, 맞이할 수 있다. 한번 생각해봐, 상상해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곧 일어날 수 있어. 이 투자자 규제 당국, 세계 경제, 이 판도 자체가 바뀌게 될 거야. 그러니까 이만, 이건 이제 그거죠. 여-, 수많은 자산시장, 기존의 에셋들이, 어, 전통시장의 자산들이 토큰화되고, 또 하나는 이제 XRP 기반의 블록체인 송금 혁신이 저변이 더 확대됐을 때, 그러니까 더 많은 은행들이 엑스알피를 활용해서 송금 혁신을 단행하는 상황. 지금 예를 들어서 구월 들어 가장 의미 있는 혁신 전개 상황 중에 하나가 일본에 있는 은행 세 곳이 에스비아이의 펌프질에 <laughs> 넘어가서 엑스알피와 계좌가 연동되는 상황. 굉장히 그냥 리플은 가만히 있는 건데 은행들이 나서서 은행과 엑스알피를 연계시키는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비아이 회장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본의 모든 은행들은 엑스알피를 사용하게 될 것이다. 활용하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활용하기 위해서 그 자산의 규모가 또 생길 거잖아요. 특히 유동성 확보를 위해서 은행들이 또 매수를 하게 될 거고, 그런 상황. 따지고 보면 이게 구체적으로 이 십조 달러 넘는 돈이, 어, 어떤 근거의 총합인지까지는 여기 나와 있지는 않는데 대체적으로 그렇게 바라볼 수 있죠. 일반적으로 이 시장을 조금 리플에 대해서 알고 있는 분들은 아, 한 두세 가지 정도 상황을 놓고 보면 오케이, 그렇게 될 경우에 어, 자고 일어났더니 이백 달러? 야, 정말 좋겠다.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조금 바라고 있는 상황들인 거죠. 아침에 딱 눈 떴더니 XRP 막 십 달러, 오십 달러, 백 달러, 이백 달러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을 보는 거. 네, 그런데 그거는 어마어마한 조금 어떤 혁신이 더 구체화됐을 때 가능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일단 들고, 요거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더 많은 은행들이 더 많은 엑스알피를 채택하게 되면 결국에는 은행들이 엑스알피를 사야 되는 거기 때문에 XRP 가격이 낮은 상황을 원하지 않을까? 라는 질문을 갖는 경우가 많으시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그 질문에 대해서, 어, 데이비 슈월츠가 이천십팔 년도에 쿼라에서 답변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은행들이, 은행들이 리플을 채택했을 때, 그렇다면 이건 어떤 걸 의미하면 은행들이 엑스알피를 매수해야 된다라는 걸 의미하는데, 그렇다면 이들 은행들은 XRP 가격이 더 낮은 걸 바라지 않을까? 특히 XRP 같은 경우에는 발행량이 한정돼 있으니까 채굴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어, 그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 우리도 궁금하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지금 이천십팔 년도에 데이비 슈월츠가 한 얘기가 있는데 이건 그냥 제가 이미지 번역본으로 가져왔어요. 이걸 다 일일이 텍스트 정리하는 것보다 이걸 같이 그냥 보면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는 게 어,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그래서 엑스알피가 만약 유한하다면 이런, 그러니까 더 많은 은행들이 채택해서 더 많은 엑스알피를 사야 되는 상황이 되면 그들 은행들은 XRP 가격이 더 낮기를 원할 거고, 그렇다면 엑스알피가 주류로 채택되는데 방해 요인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질문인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데이비 슈월츠가 뭐라고 하냐면, 요거 좀 복잡합니다. 요거 생각하시면서 들어야 되고, 저도 백 퍼센트는 이해가 안 가요. 이 데이비 슈월츠의 주장이 이게 맞는 건가? 뭔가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게 들리기도 하는데, 어쨌든 지금 리플의 혁신을 구현하고 있는 그 총책이잖아요. 어, 데이비 슈월츠가. 그 사람이 당사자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백만 달러를 지불하는데 필요한 엑스알피의 가격은 항상 최소 백만 달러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높은 가격은 높은 유동성과 상관관계가 있다. 그러니까 가격이 높아진다라는 거는 더 많은 매수세가 붙어야지 더 많은, 그러니까 더 많은 매수세가 붙으면 가격이 높아진다라는 건데, 왜 매수세가 붙냐라면 유동성 확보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높은 가격과 높은 유동성의 관계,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은행들이 XRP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더 많은 은행들이 더 많은 엑스알피를 사용, 사게 되면, 매수하게 되면은 매수세가 붙으니까 가격이 높아진다. 그러니까 높은 가격과 높은 유동성의 상관관계가 있는 경향이 있다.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백 달러였을 때 백만 달러 상당의 집을 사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을 중개통화로 사용을 할 때 비트코인이 개당 백 달러인데 백만 달러 상당의 집을 사. 근데 비트코인으로 산다라고 생각할 때를 지금 상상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집을 살 수 있는 만큼 충분한 비트코인을 구매를 하려고 하면 그 과정에서 한 개당 백 달러인데 백만 달러를 만들어야 되니까 더 많은 비트코인을 사야 되니까 매수세가 더 붙는 거고, 그래서 가격을 더 올리게 되는 거다. 그런데 받는 사람, 그러니까 매도자 입장에서도 비트코인을 현금화하려면은 그걸 매도를 해야 되니까 매도 압력이 발생을 해서 가격을 낮췄을 거다. 그 효과가 너무 심해서 당시에는 비트코인을 사용해서 집을 사는 게 실용적이지 않았을 거다. 여기까지는 전 이해돼요. 여기까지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여기서부터가 전 헷갈리더라고요. 그런데 만 달러가 넘는 비트코인을 사용하면 그건 매우 빠를 거야. 가격이 더 높기 때문에 사용 가능한 비트코인의 작은 부분이 더 필요하다. 여기까지도 이해돼요. 그쵸? 여기까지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만 달러가 넘는 비트코인, 비트코인 개당, 개당 가격이 만 달러가 넘으면 백 달러일 때보다 개수가 더 적어도 되니까. 그래서 시장을 크게 움직이지 않고도 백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살 수 있다. 그래서 적어도 고액의 지불을 목표로 한다라면 더 높은 가격의 자산이 지불을 위해서 더 나은 수단이 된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궁금한 건 여기까지 이제 이해가 되시지, 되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laughs> 저는 헷갈리는 게 뭐냐면, 아니 그런데 엑스알피가, 엑스알피가 개당 그러면 만 달러가 됐을 때 은행들이 개당 만 달러에 더 많은 엑스알피를 사서 엑스알피를 십만 달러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건가? 그렇게 되면은 은행들이 그걸 사려고 할까? 약간 여기서 약간 저는 궁금증이 나는 약간 그런 부분이 하나가 있었고, 그리고 또 하나가 가끔, 어, 여러 가지 질문들 중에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엑스알피가 뭐 백 달러, 천 달러, 만 달러가 되면 지금 이 수수료 자체가 지금처럼 거의 공짜가 아니라 엄청 비싸지는 거 아니냐. 그렇다면 은행들도 엑스알피를 채택해서, 어, 송금 혁신을 하는 데 있어서 방해 요인이 되지 않겠느냐. 과연 채택을 할까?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심플한 이슈입니다. 그냥 리플랩스에서 수수료 비중을 낮추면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수수료가 뭐 영 점 영영이 엑스알피라면 그거를 수수료 자체를 영 점 영영영영영영이 엑스알피로 바꿔버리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어려운 이슈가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리플랩스는 수수료 장사를 하려기 위-, 하기 위해서 지금 이 XRP 혁신을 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건 그냥 리플랩스의 알고리즘 조율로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일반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과연 리플과 관련해서 비트코인으로 집 사는 거랑 XRP 지금 영 점 오 달러짜리인데 이게 막 백 달러, 천 달러가 됐을 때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을까? 약간 저는 거기서 좀 의문이 생기긴 하는데, 어쨌든 뭐 리플의 지금 혁신을 구현하고 있는 데이비 슈월츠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백 퍼센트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사실 백 퍼센트는 이해는 안 돼요. 근데 뭔가 알겠는데 무슨 말을 하는지는 알겠는데 이게 딱 오진 않아요. 느낌에 오, 이, 그렇지 이런 생각은 안 들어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되면 좋겠지만 이런 얘기가 좀 어렵게 좀 느껴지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데이비 슈월츠는 엑스알피가 지금 백 달러, 천 달러, 만 달러 가도 문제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엑스알피를 더 많은 은행들이 채택하면 할수록 가격이 더 높아지게 될 것이고, 그거에 맞춰서 유동성이 확보가 될 것이고, 그걸 통해서 송금 혁신이 구현될 거다. 이런 얘기를 지금 리플 씨티오가, 어, 하고 있으니까 뭐 그냥 그러려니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아무튼 저는 약간 백 퍼센트까지는 이해는 안 되는데 이, 매, 이 설명이, 이 멘트가 지금 백 퍼센트까지는 이해는 안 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뭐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리플 씨티오가 이천십팔 년도에 했던 어떤 그런 멘트가 요즘 지금 회자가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과연 은행들이 이렇게 전폭적으로 채택을 했을 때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일 달러까지야 가능하겠지만 백 달러, 천 달러가 됐을 때 은행들이 이걸 다 매수를 해가지고 송금 혁신을 한다고? 약간 여기서 이제 궁금증을 갖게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좀 잘 모르겠어요. 약간 그 영역에서 이 대답을 대입시키면 약간 해소가 안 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어쨌든 어, 리플의 씨티오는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뭐 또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어, 일단 XRP 홀더로서는 이런 상황들도, 어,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전폭적인 채택이 가능하게 되려면 이게 아이피오가 돼야 돼요. 아이피오가 돼야 되는데 아이피오가 되기 위해서는 그 선결 요건이 리플 소송이 긍정적으로 잘 마무리가 돼야지 미국에서 아이피오가 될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아이피오에 대한 기대감이 그래서 하도 높다 보니까 뭐 proper 파티에서 이번에 구월 이십구일 날 뉴욕에서 파티하는 거 지금 승리 자축 에스이씨의 패소를 축하하는 뭐 그런 파티인 건데 여기서 지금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기대감인데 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가능성 거의 없지 않나, 아주 매우 낮다, 뭐 이렇게 좀 저는 좀 보고 있어요. proper 파티에선 그냥 술 먹고 자축하면서 그냥 기분 좋게 뭐 그냥 웃고 떠드는 자리가 아닐까, 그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아이피오 같이 무거운 이슈가 거기서 나오진 않을 겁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아이피오에 대한 어떤 말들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는 거는 그만큼 굉장히 어, 어떤 아이피오가 갖는 임팩트가 크기 때문이라고 바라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특히 이제 린다 존스가 했던 얘기들이 요즘에 또 다시 또 회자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거 최근에도 몇 번 짚어봤던 건데, 어, 사월에 이미 비공개 로드쇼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마케팅 이벤트를 진행했다라는 거, 리플랩스가. 그리고 이미 십억 달러 이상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고, 또 소송이 잘 마무리가 되면 이 수요 모멘텀, 당연히 그러겠죠. 수요 모멘텀이 생길 거고, 그래서 리플 아이피오가 생각보다 또 빨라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XRP 가격이 너무 높을 때 하게 되면 지금 XRP 에스크로 물량을 리플랩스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또 많다 보니까 엑스, 리플랩스의 어떤 아이피오 몸집 자체가 너무 커진다. 그래서 그 전에 XRP 가격이 너무 높아지기 전에 어, 아이피오를 하지 않을까 싶어. 그래야지 좀 시총이 시장 가격, 시장에서 기대하는 것과 비슷할 것 같거든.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 수긍이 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도 이제 월가에서 오랜 시간 또 일을 했던 사람이, 일을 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면 어쨌든 우리 같이 외국에서 개미 투자자들이 바라보기에는 관점보다는 조금 더 어떤 이 sentiment가 더 구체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얘기들 계속 꾸준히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좀 참고하시면서 이게 지금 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개별적인 사안으로 보이지만 다 자고 일어났을 때 XRP가 이백 달러가 돼 있으려면 이런 것들이 다 연계가 돼야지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좀 종합적인 부분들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